안녕하세요. 축산물에 대해서 모든 걸 알려드리는 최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특별한 것 좀 준비했는데요. 뭐로 보입니까, 여러분? 돼지꼬리입니다. 아는 지인이 돼지꼬리를 주문해가지고 저도 간만에 한번 돼지꼬리 한번 먹어보려고 주문하면서 덤으로 조금 더 주문했거든요. 근데 어릴 때 저희도 뭐 이렇게 돼지꼬리 가지고 어머니가 뭐 닭볶음탕식으로 이렇게 해준 기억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소주도 한잔하고. 제가 돼지꼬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공 포장되어 있는데 조금 징그럽습니다. 징그럽습니다. 그죠? <laughs> 근데 뭐 유튜브 이렇게 방송 보니까 이게 구워도 많이 드는, 저도 구워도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구워도 괜찮고, 제가 이걸 가지고 닭볶음탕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가성비가 엄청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토치로 그러니까 잔털이 있는지 한번 구울게요. 거의 깨끗한데 혹시나 그래도 또 찝찝하니까. 도마 좀 태워 먹네. <laughs> 또. 손을 들고 하면 이렇게 화상을 입을 수 있어요. 이건 내 엄지손가락 같네. 코낄 코, 코낄 코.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 자, 먹기 좋게 이렇게 자를게요. 삶아가지고 잡냄새 없애게 월계수잎 밑간을 미리 좀 해놓으면 스며들거든요. 한 숟가락 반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 해가지고 한번 푹 삶아서 물을 한번 버리겠습니다. 삶기는 동안 미리 재료 손질을 좀 할게요. 맞습니다. 이렇게. 재료 손질이 끝났는데요. 시중에 가면 이렇게 고추장 불고기든 이런 닭갈비든 이런 양념 많이 팝니다. 기성품을 쓰시면 사실 편하거든요. 이렇게 팔팔 끓였으니까 이제 한번 물을 버리고 지금 다시 끓일게요. 처음부터 많이 부으시면 되게 감당 안 돼요. 일단 이렇게 풀어주세요. 펄펄 끓을 때 감자부터 이렇게 두꺼운 거부터 넣을게요. 잘 안 익거든, 감자가. 국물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쫄 때 나머지 그냥 다 넣으세요, 그냥. 와, 이제 잘 익었습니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요리가 다 됐습니다. 일단 제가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한 비주얼 한번 보실래요?
야, 쫄깃쫄깃한 게 진짜 맛있는데요. 요즘 뭐 내가 하는 거 다 맛있네요, 이거. 돼지 냄새 한 개도 안 나고요. 굉장히 쫄깃쫄깃하게 식감 진짜 좋습니다. 이건 감자 맛도 볼게요. 이렇게 감자를 잘라가지고 잘 익었죠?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돼지 꼬리 가지고 추억의 음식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물론 이제 어머니 해주신 것보다는 덜 맛있죠. 왜냐하면 정성이 이제 어머니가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뭐 굉장히 또 추억도 생각나고 맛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집에서 가정에서 해보십시오. 요리를 어렵게 생각하시면 한없이 어렵습니다. 저는 요즘에 양념장 좋은 재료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넣고 자기가 또 좋아하는 뭐 매운맛이면 매운맛 이렇게 넣어서 하시면 돼요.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이렇게 찾아뵙겠습니다.